아버님, 당신은 어디에 임재하시옵나이까? 아버님, 오늘 이 시간 당신은 어느 곳에 임재하시옵나이까? 저 높은 공간에 있는 어떠한 보좌도 아니요, 어떠한 찬란한 문화의 역사를 가진 전통의 자리도 아니라는 것을 알았사옵니다. 창조 당시에 당신이 소원하신 것은 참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한 남성의 마음에 임재하는 것이었고, 그러한 한 여성의 마음에 임재하시고 싶었던 아버님임을 알았사옵나이다. 그러한 남성과 여성의 마음에 임재하시고 나서 그들을 몽땅 내 사랑이라고 하고 싶었던 아버지였사옵고, 새로운 인연으로 상봉하고 싶었던 아버지였다는 것을 아옵니다. 그 남성과 그 여성이 참 부모의 인연을 중심 삼고 이 역사적인 조상의 심정적인 터전을 갖춘 자리에 서게 되면 그 위에 당신이 직접 임재하시고 싶었던 아버님임을 알았사옵나이다. 그리하여 그 가정의 중심에 당신이 임재하고자 하셨던 것을 알았사옵니다. 그러한 부모의 혈통적인 인연을 거친 자식을 사랑하시고 싶었던 아버지였사옵고, 넓고 높고 깊은 사랑의 손길로서 그 아들, 딸을 품으시고 싶었던 아버지였사옵고, 눈물 어린 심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자 하셨던 아버지였다는 것을 알았사옵나이다. 그러한 평화의 가정 위에, 그 자녀들 위에 사랑을 뿌리 깊이 심어서 그 가정을 중심 삼고 사위 기대를 이루고 복지의 터전을 이 땅 위에 이루시고자 하셨던 것이 천세 만세의 한으로 남아져 있다는 것을 통일 신도들은 잘 아옵니다. 이러한 복지의 터전을 이룰 수 있는 한날을 맞이하기 위해 육칠 년 동안 쓰라린 죽음의 길을 연이어왔다는 사실을 알았사옵니다.
수많은 사람들이 한탄과 억울함과 비참한 자리에서 희생된 것을 알고 있사옵니다. 내 한 자체를 불러서 이 모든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은 모델적인 한 남성과 한 여성과 한 가정을 이루게 하기 위한 아버지의 사랑인 것을 아옵니다. 그리고 아버지께서 그 가정 위에 주체적인 중심으로 임재하시어서 만세 만민의 가정 위에 깃들고자 하신 것이 당신의 소원인 것을 확실히 알았사옵니다. 하오니 저희들 만번 죽음길에서도 아버님의 자비를 그리워하고 아버님의 동정의 손길을 갈구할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겠고, 하늘을 향하여 손을 뻗치며 목이 터지도록 세포가 마비될 정도로 미친 듯이 아버지라고 소리쳐 부를 수 있는 자녀가 되어야겠사옵니다. 당신이 소원하신 사랑을 몸소 지닌 남자와 여자가 될 수 없는 타락의 혈족인 것을 탄식하면서 오시는 메시아를 사랑하고 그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해 준비할 줄 아는 당신의 자녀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. 이 모든 말씀 참부모의 성호 받들어 아뢰사옵나이다. 아멘.